안녕하세요. 포엑스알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지금은 없어져버린 한때 러시아의 슈프림으로 불리었던 브랜드 고살루브친스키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살루브친스키는 러시아의 모스크바를 베이스로 이천팔 년도에 설립되었던 패션 브랜드입니다. 서브컬처, 유럽의 축구, 러시아의 스트릿 패션 등에서 영감을 받아 전개되어 온 고살루브친스키는 단기간에 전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는데요. 패션 매거진 지큐에서는 고살루브친스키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이너 중에 한 명으로 소개했던 적이 있습니다. 뜻밖에도 고살루브친스키는 대학 시절 헤어 디자인과 메이크업을 전공했으며 한때 헤어 디자이너로서 활동도 해왔습니다. 아무래도 헤어 디자인과 패션은 연관이 되는 직업이어서 그럴까요? 그렇게 고살루브친스키는 헤어 디자이너로서 활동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패션 디자이너로 직업을 전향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 에스에스 시즌 고샤의 첫 컬렉션 Evil of Empire는 모스크바에서 스포츠로 유명한 스몰리니 스타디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 컬렉션에서 고샤는 미국과 소련의 냉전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며 팔십 년대 펑크 문화와 구십 년대 러시아 스트릿 감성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렇게 첫 번째 컬렉션을 성공적으로 마친 고샤는 그 후에도 순차적으로 성공적인 컬렉션을 진행하며 자연스럽게 세계 곳곳에서 러브콜을 받기 시작하게 되는데요. 한 패션 매체의 인터뷰에서 고샤는 본인이 패션 디자이너보다는 포토그래퍼라고 생각한다고 말할 정도로 사진과 영상에 관심이 많았던 인물이기에 고샤의 컬렉션은 그가 직접 촬영한 사진과 영상들을 접합하여 대중들에게 보여주곤 했습니다. 이런 시스템과 폼은 브랜드 전개되는 동안 계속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고샤는 이천십이 년 런던 도버 스트릿 마켓의 대표 에이드리언 조프로부터 파트너십 제안을 받게 됩니다. 덕분에 브랜드 고살루브친스키는 도버 스트릿 마켓에 입점할 수 있게 되었으며 파리에서 컬렉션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게 됩니다. 또한 에이드리언 조프의 아내이자 패션 브랜드 꼼데가르송 설립자이자 디자이너 레이 카와쿠보는 고살루브친스키를 꼼데가르송 레이블의 브랜드 크리에이티브 디자이너로서 영입하게 됩니다. 그렇게 패션계에서 단기간에 인정받게 된 브랜드 고살루브친스키는 이천십칠 년부터 아디다스와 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래전부터 어느 스포츠 경기에서건 러시아 선수들은 아디다스 제품을 많이 착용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인들은 아디다스를 특별한 스포츠 브랜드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당시 고살루브친스키와 아디다스와의 협업은 단순한 패션 브랜드들의 협업을 넘어 굉장히 의미가 컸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천십칠 년 성공적인 아디다스와의 협업을 마친 고살루브친스키는 이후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이 주최를 기념하여 아디다스와 함께 월드컵 기념 컬렉션을 선보이게 됩니다. 고살루브친스키는 이천십칠 년도에 아디다스뿐만이 아닌 영국 명품 브랜드 버버리와도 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역사가 오래된 버버리가 십 년이 안 된 신생 브랜드 고살루브친스키와 콜라보한다는 소식은 당시 전 세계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천십칠 년 버버리 측에서는 고샤와의 협업 이후 버버리 전체 판매 수익이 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하며 고샤와의 협업에 대한 고마움을 언급했었습니다. 그 밖에 고살루브친스키는 리바이스나 닥터마틴과 같은 인지도 높은 브랜드들과도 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고샤는 이천십팔 년 열여섯 살 아동, 남성, 성추문 의혹이 불거지면서 이천십팔 년도 가을을 기준으로 브랜드 중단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 후 고샤는 새로운 패션 레이블 지알 유니포머를 설립하지만 그렇게 잘나가던 스트릿 패션 브랜드 고샤루브친스키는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다는 거. 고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이쯤에서 포엑스알에서 추천하는 올여름 입기 좋은 스트릿 패션 의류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버닝카포네 비씨 페이즐리 레터 프린팅 티셔츠. 부드러운 착장감의 페이즐리 프린팅 반팔 티셔츠로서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구성되었습니다. 앞판에 페이즐리 로고 프린트와 뒤편에 페이즐리 문양과 레터 프린팅이 포인트로 지루하지 않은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이즈는 한 덩치 하시는 분들도 입으실 수 있는 쓰리 엑스엘에서 포 엑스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버닝카포네 비씨 고스트 보이 티셔츠. 귀여운 고스트 프린팅 반팔 티셔츠로 컬러는 블루, 그레이, 블랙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버핏으로 다양한 스타일링 연출이 가능하며 고스트 보이 프린트로 포인트를 주어 티셔츠 단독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는 역시 빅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쓰리 엑스엘에서 포 엑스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버닝카포네 비씨엔디티엘 프린트 숏 팬츠. 데일리로 편하게 즐겨 입기 좋은 팬츠로 컬러는 블랙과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허리를 밴딩으로 처리하여 체형에 관계없이 누구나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며 허리라인에 D링으로 포인트를 주어 액세서리 등을 착용 가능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나일론 소재로 가볍고 시원하게 여름 내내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사이즈는 역시 빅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쓰리 엑스엘에서 포 엑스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패션 뉴스거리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포엑스알티비였습니다. 끝.